샬롬, 오늘의 양식 정성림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이 장 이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오늘은 휴식을 위한 허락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눕니다. 나는 친구 수지와 함께 바닷가에서 앉아서 파도의 거품이 곡선을 그리며 물보라로 변하여 사라지는 모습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물결이 하나씩 다가오며 바위에 부딪히는 모습을 보면서 수지가 말했습니다. 나는 바다가 너무 좋아. 끊임없이 움직이니까 내가 가만히 있어도 되잖아. 우리가 쉬기 위해 일을 잠깐 멈추려면 허락을 받아야 한다고 느낀다는 것은 정말 흥미롭습니다. 휴식은 좋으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인데 말입니다. 하나님은 육 일 동안 빛과 땅, 식물, 동물, 그리고 사람을 창조하여 이 지구라는 존재를 빚어내셨습니다. 그런 다음 칠 일째 되는 날 안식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을 영화롭게 하는 건강한 삶을 살도록 십계명의 규칙들을 열거해 놓으셨는데 그 중에 안식일을 기억하여 쉬라는 명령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신약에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마을의 모든 사람들을 고치신 후 이튿날 아침 일찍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하신 것을 봅니다. 우리 하나님은 뚜렷한 의도로 일하고 쉬셨습니다. 이를 통해 공급하시고 휴식하도록 초대하시는 하나님의 리듬은 우리 주변에 얼마든지 볼 수 있습니다. 봄에 파종하고 여름에 성장하며 가을에 수확하고 겨울에는 휴식하는 그 리듬. 아침, 점심, 오후, 저녁, 그리고 밤. 하나님은 우리 삶이 일과 휴식 모두를 갖도록 명령하도록, 명령하시고 또 허락하십니다. 당신은 생활하면서 일과 휴식의 균형을 어떻게 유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리듬과 휴식의 본보기를 보이기 위해 매일 언제 어떻게 하던 일을 멈출 수 있을까요? 네. 우리가 언제 휴식의 균형을 유지하고 있는지, 정말 이렇게 쉬지 못하는 민족이라고 우리 대한민국, 한국을 그렇게 말하는데요. 실제로 제가 미국에 왔을 때 이렇게 쉬는 날 큰 명절들이 있는데 추수감사절로 지키는데 여기서는 Thanksgiving이죠. 그리고 크리스마스 날 뭐 이런 날들이 있는데 그럴 때 한국 마켓은 쉬지 않아요. 그러면은 마켓에는 또 어떤 일하는 직원들이 있고, 그죠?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들도 쉬지 못하는 거죠, 사실은. 그런데 외국 마켓들은요, 그런 어떤 휴-, 공-, 공휴일이나 아니면 정말 쉬어야 되는데 쉬고요. 그리고 훨씬 더 일찍 닫아요. 그런 걸 보면 우리가 일과 휴식을 이렇게 균형을 잘 못 맞추는 민족 중에 하나인데, 우리 각 개인적으로도 보면, 그죠? 일에 너무 열심이신데 휴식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가 이렇게 건강할 때는 잘 모르다가요. 이렇게 건강을 잃고 나면 그런 것들을 깨닫게 되는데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바쁘면 말씀을 더 소홀하게 되고 기도생활 안 하게 되고 그러면 영적으로, 그죠? 병이 들고 우리가 죄가 죄인지 모르고 살아가는 그렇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리듬과 휴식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저도 항상 깨닫게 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서 하나님의 영광과 거, 저의 유익을 위해 일하고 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가 이렇게 쉴 때 말이죠. 제가 몇 가지를 권해드리면 낮에도 이렇게 안대를 제가 저랑 똑같이 생겼네요. 안대를 이렇게 하고서 제가 좀 쉬어요. 그러면 빛이 이렇게 차단되면 사실 우리 신체적으로도 이 빛이 눈으로 들어오지 않고 차단됨으로 인해서 멜라닌 색소가 생겨요. 그러면 그것을 이제 빛을 받을 때 그 멜라닌 색소가 세로토닌으로 바뀌어서 행복 빛, 행복 호르몬이라고 우리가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우울한 감도 많이 사라지고 마치 우리 이렇게 밖에 나가서 빛을 보면서 걸을 때 상쾌한 그런 기분을 저희가 느낄 수 있어서 잠을 주무시, 그러니까 좀 낮잠을 좀 주무시는 것도 괜찮지만 잠을 자지 않더라도 꼭 안대를 가지고 계셔서 이렇게 빛을 잠깐이라도 차단하고 눈을 감고 쉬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건강에 완전한 휴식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또 하나는 저는 이렇게 밖에 저희 동네가 이렇게 나무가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걷다 보면 숲에 걷는 것 같은 느낌인데 이렇게 우리가 자연 공기를 크게 숨을 들이마시면서 이렇게 자신의 보폭에 맞춰서 걷는 것. 그것도 굉장히 휴식을 하면서도 우리에게 에너지를 주고 또 걸으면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고요. 찬양할 수 있거든요. 또 하나는 성경을 읽는 거죠. 그리고 성경 말고도 또 좋은 책들, 우리 영적으로 도움이 되는 많은 책들이 요즘에 너무 많아요. 그런 책을 읽는 시간. 그래서 책을 읽는 것도 습관으로 이렇게 가지고 있지 않으면 책을 안 읽게 돼요. 그래서 요즘에는 인터넷으로 계속 보게 되고 성경도 인터넷으로 보게 되면 그걸 보다가 다른 것을 보게 되니까 그래서 집중해서 어떤 책을 읽을 때 우리 이 뇌가요, 일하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어떤 잡다한 여러 가지 생각들이나 또 커다란 근심들이나 이런 것들에 계속 집중해가는 어떤 뇌나 우리의 마음들이 이렇게 정화가 되고 좀 그것을 통해서 쉬게 되는 거죠. 또 하나는 저는 이렇게 크게 숨을 내쉬는 것을 하루에 몇 번씩 하는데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마음속으로 주여 도와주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휴식하는 건 굉장히 중요한데 어떤 것을 하면서 휴식을 하느냐. 그 휴식을 한다 그러시면서도 막 일하고 막 하다 보면 그거는 휴식이 되질 않아요. 그래서 첫 번째는 저는 이 마음과 우리의 그 영혼육이 좀 쉴 수 있게 하는 방법을 좀 생각하셔서 그것을 매일 규칙적으로 하면 그 우리가 좀 잠깐이라도 휴식을 얻게 되거든요. 그래서 마음의 휴식이 얼마나 중요한지 주님께 나아가고 우리가 기도하면서 이런 것들을 해나가면 정말 건강한 삶을 살아갈 것 같아요. 우리가 안식일을 지키는 거, 그리고 주일날 될 수 있으면 마켓이나 아니면 다른 약속 정하기보다는 우리 예배 드리고 주님 안에서 평안하게 안식하면서 부활절을 기념하는 그런 시간을 갖는 것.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신 특별한 이유가 있는 것을 우리는 항상 깨닫게 됩니다. 우리 영혼육이요, 이렇게 휴식을 갖지 않으면 병이 들게 돼 있어요. 지치게 돼 있어요. 자, 그런 휴식 가운데 거하는 삶으로 인도해 주실 줄 믿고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 안식하라고 하신 것은 하나님 아버지도 쉬셨다는 것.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일하고 수고하고 얼마나 많이 애쓰는 가운데 있는지, 그러나 우리가 정말 진정한 휴식을 하지 않으면 지쳐버리고 낙심하게 될 때 일어나지 못하게 됩니다. 주님 안에서 안식할 수 있는 방법을 우리가 깊이 생각하면서 우리가 영혼육이 휴식을 얻고 또한 말씀 가운데, 기도 가운데 나아갈 때 주님을 만나는, 교제하는 삶으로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모든 것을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오늘의 양식 들으시면서 어떻게 휴식하실지 꼭 휴식의 시간을 갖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도하고 응원합니다.